마이크 켰습니다.
앞머리를 잘라야겠다. 유튜브는 그 몇 시쯤에 사람들이 유입이 많이 될까요?
이거 없는 것 같아. 내가 해보니까.
그래요? 막 저녁 시간이어서 막 이런 거 없고?
어, 그런 거 없어. 어, 저기 네이버하고는 달라. 그러니까 어차피 유튜브는 항상 보잖아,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아, 유튜브로 누군가 대화하면 재밌긴 하겠다. 거기 누구 없나요? 들어와. 왜 여기 유입자 수 안 떠요?
아, 좀 있을 건데 여기는 켜놓고 좀 있어야 돼. 한 10분 정도 그러니까 좀 지나야지 사람들이 들어오더라고.
그러면 사람 들어오면 들어온다고 딱 떠요? 채팅창에?
채팅창에 안 뜨고 내가 알려줄게.
맞아. 그래야 내가 가지 말라고 다리를 붙잡고 매달리죠.
음, 음. 어, 아직은 반응 없습니다.
오늘 목표 금액은 얼마예요?
500.
또?
음.
유유유유.
근데 지난번보다는 지금 대기 시청자 수는 더 많은 것 같은데.
그래요?
어.
근데 원래 저렇게 연계해요, 사전에?
응. 지난번에도 연기였어.
아, 그래요?
어. 그래도 지난번 최종은 400까지 찍었더라고. 그 앞번에가 600대였고.
제발, 제발, 제발. 앞머리 좀 자르고 올게요. 제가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저한테 잘해주셔야 돼요.
자르고 오세요. 자르고 오십시오.
진짜.
어우, 자르고, 아, 자르고, 자르러 안 가요?
아니에요. 라이브 끝나고 가야죠. 착하죠?
엄청 착하네.
대표님 왜 스레드 요즘 해요?
별로 별로 그래가지고.
안 해요?
응.
나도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다.
5명 5명.
아, 5명. 안녕하세요. 5명 왔어. 안녕하세요. <laughs> 제발 댓글 남겨줘. <laughs> 누구야? 반가워. <laughs> 제발 가지마. 인원수 왜 안 떠요? 대표님, 나도 보게 해야죠.
아, 알겠습니다.
누구누구님 들어오는 것도 안 뜨나? 유튜브는?
이 채팅을 해야 보여.
아, 그렇구나.
여덟 명인데 지금 8명, 여덟.
우와, 가지마.
오, 13명, 13명.
8명. 오, 13명 가지마. <laughs> 머물러, 머물러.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여러분, 오늘 저희가 콤피타 방송할 거거든요. 진짜 대박이에요. 우리 그 크리스마스 선물, 연말 선물, 그리고 12월 마지막 생방송이니까 꼭 한번 노려보시라고 말씀을 또 드립니다. 지난번에 매출이 상당히 잘 나왔고, 지지난번에도 매출이 너무 잘 나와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기대가 굉장히 좀 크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치즈티비님 반가워요. 젤리 하셨는데 오늘 꿀방송, 마누카 꿀방송 보여드릴 거고요. 원래 그 이전에는 홍삼 마누카는 또 없었는데 저희가 요거 거의 제가 1년 만에 다시 또 들고 온 것 같아요. 오늘 그 메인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과 더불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쪽쪽 드실 수 있는 꿀 스틱 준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UF 15 플러스 20 플러스까지 해서 오늘 진짜 과감하게 준비했습니다. 치즈티비님, 감사해요. 저도 치즈 좋아해요. 근데 치즈가 그 키우시는 우리 친구 이름인가 봐요. 그쵸? 저는 야옹이 엄마, 캣맘, <laughs> 까비 엄마예요. <laughs> 자, 오늘 오후 1시부터 네이버 쇼핑 라이브를 통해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꿀캔디 혹시 좋아하시면 언제 어디서든지 드실 수 있는 이렇게 캔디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세 박스 4만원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UF 10 플러스 15 플러스까지도 오늘 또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홍삼 마누카 스틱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요 안에 열어보시면 10포, 10포, 10포에서 총 30포 들어가 있고 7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금액 너무 괜찮지 않아요? 왜냐면 UMF 등급이 있는 마누카 꿀을 찾기가 정말 세상에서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좀 쉽지가 않거든요. 백화점 동일 상품으로 보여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누카 꿀 더블 세트 UMF 10 플러스 15 플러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귀한 분들께 마음 한번 전해보시라고 이렇게 예쁜 쇼핑백에 <laughs> 동봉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쏙쏙히 입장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많으신데요. 요거는 또 UMF 20 플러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20 플러스는 제가 실물을 거의 처음 봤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관장 거입니까?
있어, 있어.
센스! 센스! 저희가 원래 콤비타 메인 제품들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콤비타와 정관장이 함께 손을 잡고 만든 홍삼 마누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홍삼 써서 못 먹었는데 하시는 분들, 이제는 홍삼과 함께 100% 또 마누카꿀 100% 6년근 홍삼으로 좀 맛 좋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콜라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대한민국 어디를 다 뒤져보셔도 천년 마누카 꿀이 들어져 있는 홍삼은 보기가 쉽지가 않을 뿐더러 마누카 꿀이기 때문에 믿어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립니다. 이게 진짜 좋은 게 넘버원끼리 만났어요. 그리고 100% 국내산 6년근 홍삼이 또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노려보시고요. 생강하고 모과까지 들어가 있어서 맛 좋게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라이브 방송 1시에 하는데요. 진짜 시중에 다양한 제품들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기는 했지만 이 제품은 거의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요. 연말이라든지 이럴 때 좀 특별한 날에만 라이브 방송으로 보여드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만큼 또 한정 수량이라는 점 꼭 노려보시라고 말씀을 또 드립니다. 제가 그동안 방송을 많이 했지만 이렇게 또 쇼핑백까지 또 다양하게 보여드리는 거는 연말이고 또 크리스마스여서 그런 것 같아요. 꼭 한번 노려보세요. 아셨죠? 진짜로. 지금 몇 명 보고 있어요, 대표님?
지금 현재 12명.
12명! 너무 좋다! 여러분, 이따가 오후 1시에 꼭 만나요. 하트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트 뿅뿅뿅뿅뿅뿅뿅뿅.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콤비타를 진짜 좋아하는 게 제가 단 거 좋아해서 단 거 귀신인데요. 군것질 대신해서 맛좋은 콤비타로 <laughs> 즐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세상에서 가장 많은 게 가짜 꿀이래요.
꿀 중에서도 가짜가 가장 많은 게 또 꿀이래요. 시중에 진짜 뭐 이것저것 밤꿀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겠지만, 그래서 100% 뉴질랜드 직수입 완제품으로 들어보시라고 말씀을 또 드립니다. H, hi라는 뜻이겠죠? Hi. <laughs> 근데 닉네임이 영어셔서 R, 네. <laughs> 반갑습니다. Good man. 감사합니다. <laughs> 100% 뉴질랜드 직수입 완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100% 마누카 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백화점 동일 상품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케이. <laughs> 나 영어 공부 열심히 할걸. <laughs> 제가 조만간 영어 공부하는 거 있잖아요. 챗 GPT처럼 영어로 대화할 수 있는 또 제품을 또 판매할 예정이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그거 언제였죠, 대표님 방송이? 곧 조만간 1월에 제가 영어 실력을 상승해서 돌아올게요.
아, 1월 1호.
아셨죠? <laughs> 자, 백화점 동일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1월 5일. 1월 5일입니다.
<laughs> 1월 5일 날 본방사수 해주세요. 1월 5일 날 진짜 신제품 진짜 깜짝 놀랄 만한 거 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영어로 방송할 수 있는, 아, 네, 알겠어요.
마누카꿀, 오늘은 마누카꿀에 집중해요.
마누카 꿀에 집중하래요. 자연에서 채취한 100% 마누카 꿀, 천연꿀로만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백화점 면세점 동일 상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딜 가셔도요, 이게 선물을 막 주고 하는 방송은 거의 없어요. 근데 오늘 라이브 방송 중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구매 인증까지 남겨주시면 25,000원 상당의 프로폴리스 스프레이까지도 드리고 있고요. 가격 혜택이 정말 너무나도 좋습니다. 진짜 파격적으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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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췄어요. 백화점 가보시면 절대 이 금액에 못 사신다라는 거. 줄 서서 먹는 마누카 꿀, 콤비타 꿀을 오늘 진짜 너무나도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오시면 거의 이거 10,000원대예요. 이것도 거의 10,000원대로 선보이고 있으니까 1시 방송 들어오셔서 꼭 낚아채 주세요.
뭐뭐 파는지를 한번
라인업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라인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라이브.
우선 UMF 10 플러스 마누카 꿀캔디, 이게 6개 잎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지금 3개 잎으로 라이브 방송 중에 41,900원에 선보여 드릴 예정이고요.
블랙핑크 로제 말씀하셔야 돼요.
응?
유튜브는 블랙핑크 로제가 그 먹는 거라서.
아, 진짜요? 블랙핑크.
아파트 아파트 부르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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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부르셨던 그 너무나도 아름다운 행운의 여신님께서 가방 속에 쏙쏙 넣고 다니시면서 드신다는 바로 꿀캔디, 여배우 그 가수들의 가방 속에 꼭 있는 제품을 오늘 드리고 있는 거고요.
실명 얘기해도
어디에 좋아요? 순간님께서 사실 이거는 건강식품이 아니고 저희가 식품인 관계로 직접적으로 말씀은 또 못 드리지만요. 사실 마누카 꿀은 UMF 수치 때문에 정말 많이 드세요. 그래서 이 꿀 좋은 거야 했을 때 UMF 등급이 있냐 없냐로 보시면 되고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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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나 지금 빵 터졌어. 내가 영어를 좀만 할 수 있었어도. I'm not good at English. <laughs> But I'm so happy. 핵심 성분 MGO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하는 그 핵심 성분이고요. 요 MGO 함량에 따라서 UF 등급이 결정되는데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일반 꿀에 비해서 거의 1000배 가까이, 그래서 면역력과 깊은 연관이 있는 MGO 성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킹고스타님께서 구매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하셨는데 저희가 잠시 오후 1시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인사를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유튜브 보고 왔다라고 하시면 제가 담당자님께 어떻게든지 조르고 졸라가지고 요것도 당첨되실 수 있게끔 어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팅고스타님 참고해 주시고요. 아파트, 아파트, 이것만 해야 될까봐. 역시 한국인은 아파트가 짱이야. <laughs> 아파트, 아파트를 부르셨던 그 너무 아름다운 여신님의 가방 속에 또 들어있는 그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콤비타 검색하시고 알림 받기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브라질. 지금 브라질에서 보고 계신 거예요? 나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게 유튜브가 굉장히 또 신세계인가 봐요. 그럼 혹시 브라질에서도 네이버 검색돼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
검색 되겠죠.
Do you know 네이버 쇼핑 라이브? Please search. <laughs> After 50 minutes, <laughs> we will broadcast. <laughs> 어때요? 영어 괜찮았죠? Hello, my name is 예담조. My English name is Sylvia. Please call me Sylvia. <laughs> 영어 이름 방금 지었어. 지금 세일 기간이나요 하셨는데요. 지금 오후 1시부터 세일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 방송을 통해서 딱 1시간 동안에만 생방송으로 저희가 정말 남다른 가격으로 보여드리는 거고, 백화점이나 대한민국 어디를 딱 뒤져보셔도 절대 이 금액으로 못 가져가시는 게 정식 한국지사 채널에서 저희가 방송을 해요. 그 정식 한국지사 그 채널에서 방송을 하는 예정이기 때문에 진짜 금액이 너무 좋고, 이렇게 선물로 막 구매 인증 드리는 것도 그 백화점 가셔서 구매 인증 남기시면 저희가 25,000원 상당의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드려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런 행사를 오로지 라이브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과 영어로 대화할 수 있나요? Absolutely. <laughs> Of course. <laughs> Please ask me anything. <laughs> I can answer you. <laughs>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는 정말 너에게 추천해. I recommend you this product because it's very my favorite product. <laughs> 자, 여러분 이제 리허설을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곧 10분 있다가 저희가 방송을 할 예정이거든요. 혹시 이거 보고 계시다면 방송 보고 왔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고 2024로 시작하는 구매 인증 번호를 댓글창에 꼭 남기셔가지고 요 선물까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메시지가 왜 취소됐을까요? <laughs> 설마 욕을 하신 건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화장품 향수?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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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t cosmetic. It's natural. Natural thing. 맞아요? <laughs> 자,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꼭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꼭 만나요. See you later. Bye. <laughs> See you soon. <laughs> Bye bye.
잠깐만요.
영어 너무 어려워. 도망가야 돼. <laughs> Run away. 어떡해.